안녕하세요. 경이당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이벤트는 현대해상에서 주최하는 자동차 보험료 인하 퀴즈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2023년 2월 13일부터 2월 26일까지이며 당첨자 발표는 별도 공지 없이 2월 28일 당첨자 휴대전화로 경품을 개별 발송합니다. 이벤트 경품으로는 CU 편의점 모바일 상품권 2만원을 추첨을 통해 300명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전 아래 유의사항을 꼼꼼히 읽어주신 다음 화면에 보이는 퀴즈의 정답을 찾으신 다음 빈칸에 정답을 입력하시고 이벤트 응모하기를 클릭, 이름, 휴대폰 번호를 등록하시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자세히 보기로 꼼꼼히 읽어주신 다음 동의하시면 전체 동의 후 응모하기를 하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벤트 링크는 설명란 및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모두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